이 집은 이거를 먹어야 됩니다.
쫙 빨아당기고.
아, 진짜 갈수록 안 아프긴 하다.
야, 너 가만있어 봐.
나 레전드인데?
야, 얘 봐봐. 천만 원 상당 이벤트거든요. 여러분 세라매스델 대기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홀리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이 진짜 너무너무 기대해주셨던 세라매스델 소개 영상을 들고 왔는데요. 원래는 브이로그로 촬영을 하려고 했다가 물론 브이로그도 촬영을 해놨지만 뒤편에 나와요. 세라매스델 소개할 게 너무너무 많고 인스타 무무를 해보면 진짜 궁금한 게 너무너무 많으셔가지고 일단 자리를 잡고 앉아봤습니다. 샤롯데 시어터와 롯데월드 타워, 롯데시네마, 샤롯데 관을 착각해서 가고 있는데 어떻게 가야 될까요? 참 용인 촌년인 거 개티남. 심지어 대전 촌년들 내가 오라는 대로 와가지고 걔네도 샤롯데 시어터 주차하고 다시 여기로 오고 있어요. 예민. 마장이랑 파, 마늘, 이거, 그다음에 고추기름 살짝. 이 집은 이거를 먹어야 됩니다. 응.
대박이야?
우와.
근데 왜 이름이 바스야?
이거를 고구마 탕, 탕후루.
뭐 올리는 거 아니야? 어떻게?
이걸 어떻게 하는지 알아? 찬물에 담그는 거야. 설탕에 묻혀가지고.
아, 그러니까 확 붙는구나. 그리고 엄마가 구백 밀리리터, 구백
아, 토마토탕을 먹어야겠네, 나중에.
와, 그러면 회를 다 먹을 거야.
응.
알아.
일단, 일단 난 한라산은 못.
그래서 한라산을 근데 코스가 여섯, 여섯 시간 코스가 있고 두 시간 코스가 있고 이랬어.
그럼 나는 이틀 육 일 이렇게 하고. 야, 나는 우리 집 이 층 올라가기도 힘들어.
이제 내가 올라가.
<laughs> 뭔 한라산이야.
야, 죽기 전에 한번 봐야 되지 않겠냐, 백록담을?
죽으면 볼게, 위에서.
근데 올라갔다가 화산 터지면 얘는 도망도 못 치겠다.
야, 끝났지. 뭐, 뭐 화산.
야! 이러면.
야! 폼페이, 폼페이처럼.
도라로왕. 이제, 이, 그럼 이제 나중에 거기에 역사책에
메두사야. 아, 역사책?
<laughs>
역사책에 올라오다.
돌라르. 돌.
다다르지 못한 그녀. 장.
거기서 사진 찍어봐.
응.
왜 손가락을 왜 넣었다고?
아, 들어봐. 일단 내가 이번에 코에 숨이 안 쉬어지는 거야. 이쪽 콧구멍에.
네.
그래가지고 내가 손가락을 넣어봤지. 왜냐면 내가 가진 거 중에 손가락이 제일 날렵하니까. 그래서 여기다 쑥 집어넣어봤다? 근데 여기가 좁아져 있는 거, 콧구멍이. 그리고 어 잠깐만 이러고 여기다가 쑥 집어넣어봤어. 여기는 공턴 거야. 널널하더라고. 그래서
그냥 네가 크게 벌린 거 아니야, 코를?
너무, 너무 파서 그래.
아니 아니야. 그 뼈가 이거 이거 대 있잖아, 대. 여기는 삼십팔 평, 여기는 십팔 평이었어. 이렇게. 그래가지고 내가 심각해져가지고 어 이거 잠깐만 내 몸에도 드디어 이상 신호가 오는구나 이러면서 <laughs> 그래서 개 심각해져가지고 이비인후과를 엄마랑 아침부터 갔거든.
<laughs> 누가 코로 와.
유정씨 들어오세요 이래가지고 들어갔다. 근데 원장님 이거 조명 있지? 이거 그거 터널 이거 쓰고 다니시는 이거 이거 막대로 이렇게 집어넣으시더라고.
어, 그래.
이거 보더라고 이렇게 이렇게
어.
코 잘 팠어?
파고 갔어. 놀라실까봐.
잘, 잘, 다행이다.
근데 원장님 <clears throat> 유정씨 이건 코살이에요 이러는 거야.
아니, 근데 왜 한쪽에만 살쪄?
이게 세 시간, 세 시간 다 간격으로 움직인대.
살이?
어, 살이 원래 사람이 코살이.
아,
오.
이건 코살이에요 이러는 거야.
살려주세요. 아,
근데 나는 죽을 병도 생각하고 갔지, 축농증 생각하고 갔지, 알레르기 원인 다 생각했지.
네, 뭐라고?
코살입니다. 이거는 세 시간 간격으로 왔다 갔다 하는 코살이에요.
야.
하, 그래 요즘에 진짜 민망했다.
아, 진짜 반전이다.
그래서 칙칙 뿌리는 거 뿌리더니 숨이 잘 쉬어지는 것 같더라고
아.
그냥 가서 콧구멍 자랑하고 왔네?
또.
<laughs> 나.
제 콧구멍은 이만한.
심지어 잘 보이고 싶어가지고 코에 한껏 힘을 주면서 이렇게 했거든.
<laughs> 알지?
대박이다. 코, 야, 저 컬투쇼에 나가야 되는 사연 아니야?
근데 이거 카메라 구도도 컬투쇼야. <laughs> 아까 전에는 움직이니까 이렇게.
왜?
저희가 오늘 한 명씩 아들, 딸들도 데려왔어요.
나만 딸이야.
나는 엘리예요.
나는 쌍둥이에요.
난 도동이.
어, 누구야? 이렇게 귀여운 발가락. 어!
이송이는 누구 닮아서 이렇게 귀여워요. 이렇게 귀여워요. 우리 성이, 우리 성이.
발냄새 맡아봐.
마약이다. 아, 성이 안 꽂아야겠다. 어, 따뜻해. 아이고, 쭈쭈쭈쭈쭈. 아이고, 쭈쭈쭈쭈쭈. 아이고, 쭈쭈쭈쭈쭈.
어, 즐기는데 이거?
그니까 표정 봐.
어, 여시 같은.
아이고, 쭈쭈쭈.
어이씨, 물려. 하나 내일 남친 만나러 가는데 세라메스 안 할래?
턱만 할 수 있어?
다 할 수 있어.
설명 좀 해줘봐. 그러면?
그냥 원하는 지방 조각을 박살내는 거야. 불필요한 지방을.
나 완전.
어디? 너가 불필요한 게 어디 있어? 아, 불필요한 건 이거지.
나 얼굴 이렇게 여기 여기 엎어서 생겨서.
어, 나는 여기.
해볼까? 지금 이엠부터.
근데 나 얼굴 발랐는데?
나 여기 이렇게. 팔자 팔자.
발라서 하고 해야 돼. 이거 하기 전에 또 전용 세럼이 있어요. 이제 젤 쓰는 시대는 지났습니다.
오! 뭐라고 하지?
전용 젤 쓰는 이제 젤 쓰는 시대는 지났습니다.
죄송한데 발음 제대로 해주시면 안 돼요? 아,
전용 세럼. 어?
잊어버린다.
여러분 혜민이 생일 선물 향수 샀어요.
한 달이 지나서 받았어요, 여러분.
이거 뿌려봐. 어떤 냄새인지.
근데 진짜 추, 대박인 거 알려줄까?
왜?
현이도 향수 좀.
이거는 제가 태국에서 돌아오면서 샀던 향수. 이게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뭐가 향, 바, 그게 이뻐요?
향은 못 맡아봤어요.
예? 그러면 지금 여기서 언박싱 하시는 거예요, 그대도?
네, 맡아보고 싶어요, 지금. 해 뜨는 데부터.
부터 어? 이거 창문 있는 거 알지? 해뜨 올라가 부터 허이 허이 해지는데 내려가지 할렐루야 반대로. 아, 아 선생님 죄송한데요. 이거 뜯어봐도 될까요?
네, 뜯으세요.
미유미유예요.
네.
어머 세상에.
또? 진짜 예쁘죠?
이거 진짜 예쁘다.
그니까.
향을 맡아볼게요.
네.
이거 어떻게 열어요?
몰라요. 아이고. 옴, 고들빼기 냄새 나는데.
속히네, 고들빼기. 어, 근데 나 안 진해서 좋다. 전 좀 약간 진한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되게 괜찮네요. 어, 잘 쓸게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네. 야, 이제 너 몇 년간 향수 걱정은 없다.
어, 전혀 없지.
자, 턱 조사주세요.
하실 분들은 바르세요.
제가 먼저 해볼게요.
먼저 하세요.
좀 물고.
와, 근데 세럼은 좀 신세계다.
음,
궁금한 거 있습니다.
네.
젤은 닦아내야 됐잖아요.
네, 이건 안 닦아주고 그냥 세럼입니다.
너무 좋다.
그리고 맨 얼굴에 하시는 것보다 이 세럼을 바르고 해야 흡입이 훨씬 잘 돼요. 그래가지고 이 다섯 개 단계예요. 근데 일 단계부터 그냥 피부에 맞게 사용을 하시면 돼요.
음.
근데 빨갛게 되던데 내일 돌아와요?
나는 내일도 아니고 자면서 없어지고 어떤 분은 삼 일도 간대. 그러니까 피부가 얇기에
오.
아,
따라 좀 다른 것 같은데 그래서 이걸 하고 나서 바를 게 이거예요. 비타케이 크림. 몇 단계를 선택하시겠나요?
아, 삼 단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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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해.
오, 어, 어.
뭔지 알겠지? <laughs> 어떤 느낌인지 말해봐.
쫙 빨아당기고, 찌직.
어?
쫙 빨아당기고, 찌직.
약간 전기장어 느낌이요?
어, 그렇지. 근데 이게 여기가 조금 아파. 여기 부분이.
괜찮아.
여긴 아예 안 아파. 나는.
어,
음.
겹치면서 해봐. 더 촘촘하게. 겹쳐.
어, 여기로 갈수록
그렇지. 어때? 고통은? 아픔은?
일단은 아주 괜찮아요. 이제 익숙해졌어. 아, 아픈 구석이 있어.
근데 세럼 바르면 더 아프다.
진짜?
이게 왜냐면 수분이니까 미끄러져서 쫙 빨리고.
음. 음.
그래서 난 세럼 완전 많이 발라.
효과 더, 약간 효과가 좀 더 있는 느낌이네.
어, 효과가 더 있어. 현아, 이거 끌면서 하지 말고 띄고 다시. 그래야 흡입이 잘 되지. 띄고, 그렇지. 그다음에 모자랄 경우에 다시 세럼을 바르시면 됩니다. 이중턱을 하기 위해서. 그렇죠.
왜 안 아프지 않아 별로?
응, 안 아파.
근데 이게 불편하잖아요.
응.
잡는 걸 이렇게 잡아보세요.
아, 세, 옆으로 눕혀서?
어, 붙이는 거야 그냥.
오, 쫙쫙 잡아당기고 있어.
그리고 거기를 하면서 여기 턱도 붙여주셔야 돼요 같이.
응.
네, 그렇죠.
근데 뭔가 좀 더 안에서 어, 따뜻하고.
어, 뜨겁지? 진짜? 뜨거워야지 콜라겐 생성되는 거야.
오.
근데 여기 만졌을 땐 별로 안 뜨겁거든? 근데 안에서 뜨거워. 그냥 느껴지는 게.
응? 그냥, 그냥 쓱 발라?
듬뿍 발라, 듬뿍. 좋아요.
너 몇으로 했어요?
나 삼으로.
저 삼으로 한번 해볼게요. 이 주황색은 뭘까요?
좋아요. 고전압, 고주파.
파랑색이 그러면 주황색도 같이 하는 건가요? 이렇게?
네, 맞아요. 그리고 주황색을 사로 해도 돼요.
이렇게요? 어, 그래요? 그럼
근데 그게 지리릭이에요. 중요한 건.
아, 한번 해볼게요. 그럼 사로 이렇게, 저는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내가 될 거야?
알겠지?
오!
<laughs>
어, 잠깐만.
오르륵 했어?
오! 어, 여기 안에 산낙지.
알겠지? <laughs> 이게 좀 즐겨진다니까 나중에는 혜민아.
아, 진짜 갈수록 안 아프긴 하다.
오케이. 어. 그러니까 너네가 아프잖아? 난 진짜 안 아파. 살이 많아가지고. 봐봐. 야, <laughs> 너 가만있어 봐.
나 레전드인데?
야, 얘 봐봐.
어머.
야, 봐봐. 지금 몇 번 했냐? 열여섯 번도 안 했어.
한 대로 똑같이 해봐. 다시.
한 번 더 해?
어. 야, 근데 이거 개쩔지. 심지어 무제한이야. 이 카트리지도 없어.
이거 무제한이야?
무제한이야. 충전만 하면 계속 쓸 수 있어.
진짜?
어.
그럼 이게 더 헐 이득 아니야?
근데 이, 그러니까 이십육만 구천 원이라니까.
뭐가?
이거.
이거가?
어.
이거가?
어.
이거 전체가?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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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써?
일단 해봐.
아, 왜 이렇게 써?
<laughs> 너 나보다 심함. 너 라방 나올래?
너보다 심하다고?
어, 효과가.
이거 좀 손 빨아지면 진짜 십 분 컷 가능.
어.
아침에. 친구 얼굴 보고 그렇게 웃는 거 아니라고 했지 내가.
해봐. 턱만 보면 여러분 큰일 났어요 지금.
지송한데 여기 아직 이중턱 안 했다요?
그러니까요. 턱 해보세요 이제. 나도 요즘 이거 해가지고 요 턱임. 그렇지. 턱뼈를 붙인다 생각해야 돼.
응, 이해했어.
어, 그렇지. 그렇지. 그 원을 좀 겹치면서.
그리고 살짝 올려줘야 돼. 떼서 올려.
그렇지. 근데 참을만 하지.
응, 참을만해.
응. 어, 근데 이거 쉽다.
요.
안 어렵네. 원래 이런 디바이스 어려워가지고 못하는 사람 많잖아.
그니까.
맞아.
간편해야 돼. 그리고 되게 가벼워.
응.
원샷으로 해야 돼, 그냥. 뭐 이렇게 저렇게 해가지고 막.
맞아, 맞아.
근데 네가 쓴 디바이스 중에 제일 잘 맞는 듯.
응.
근데 너 완전 이쪽만 올라간 거 진짜 대박이다.
어, 그니까.
효과가 있다는 거, 지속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니까.
너 왜 이쪽은 들어가 있고 이쪽은 나와 있어? 왜 그러지? 이쪽만 했어?
내가 여기를 좀 자주 했어.
야, 너무 비대칭인데?
맨날 이거 보여줄 때.
여기만 이렇게
여기를 맨날 자주 안 하고 양옆을 해야 되는데 여기 하고 그냥 아 이제 다
봐봐.
서봐.
어, 진짜.
보여줬다 이러고 그냥.
어, 진짜 너 이쪽 완전 부었어.
그래?
동그랗고 여기는 이게 그냥 굴곡이 없고 여기는 이렇게 돼 있어.
그러니까 솔직히 말해서 여기 몇 번 안 했어.
헉,
여기만 맨날 릴스 찍느라고.
야, 너 이제 그러다가 한쪽으로 기우는 거 아니야?
야, 비대칭돼.
그 정도야?
응.
응.
내가 사진을 찍잖아? 나 여기, 여기 목주름 지우느라 죽어. 진한 거 보이세요, 여기?
응.
꼬리 라인처럼.
이 라인. 목걸이 여기다 하잖아. 제가 초커도 아니고.
응.
해봅시다.
해볼게요. 이 세럼이 좀 만능이네.
쫀득해.
응. 근데 이걸 안 닦아도 된다니까 좀 좋다.
그러니까.
어, 너네 목 길다. 야, 그리고 너네 이거 하니까 목이 더 길어진 것 같아. 니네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어허. 어.
울 때 빼고 해. 어때? 난 목이 없어.
근데 하고 나면 아까 전에 내가 누가 목을 이렇게 쫙 잡고 있는 느낌이 나. 또 얼굴이랑 또 다르더라고.
응.
이거 떼고 나면 한쪽이 쫙 잡고 있어.
이렇게 다 하셨잖아요. 끄실 때는 이거를 꾹 눌러주시면 끝났습니다. 그냥 마른 수건으로 여기 입구 부분을 이렇게 싹 닦아주시면 돼요.
오늘 훠궈 먹은 애 안 같아. 오늘 되게 샐러드 먹은 애 같아.
어.
저는 오늘 식단만 해요. 운동 열심히 하고. 훠궈 따위 먹지 않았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번에 십이월 세라매스 마켓을 제가 고민을 많이 했던 게 이번에 저희 아랑님이 먼저 구 일에 라이브를 하셨고 제가 이번에 이십삼 일에 라이브를 하게 되었는데요. 가격이 동일한 가격이에요. 저희가 같이 진행하다 보니까 최대 최저로 맞췄으나 동일하게 진행을 하게 되었고요. 가격이 같지만 제가 진행을 한 이유는 그냥 단 한 가지예요. 세라매스델 문의가 굉장히 많았고 여러분들이 이거는 안 좋아할 수가 없는 디바이스다. 그리고 이 디바이스? 제가 맨날 라이브만 진행했었지 사실 마켓까지 한 적이 없었는데 이틀 동안 연장을 해서 마켓까지 진행을 하게 되어서 무조건 오케이를 했습니다. 이번에 현이랑 혜민이 놀러왔을 때 브이로그를 촬영을 해봤고 진짜 찐으로 보여드렸죠. 혜민이랑 현이 효과 진짜 대박이지 않습니까? 얼굴이 쫙 붙어가지고 제 농담으로 현이랑 혜민이한테 야 너네가 라이브 나오면 될 것 같아 <laughs> 라고 했어요. 그 정도로 집에서 그냥 티비 보면서 사용할 수 있는 신개념 디바이스예요. 짠! 일단은 제가 세라매스델을 십이월 마지막 마켓 주자로 선정을 했는데요. 그 이유가 제가 피부관리실을 직접 가려면 강남에 있는 곳으로 가야 하는데 저희 집에서 한 시간 반, 막히면 두 시간 반 정도 걸립니다. 차로. 그래서 저는 시간이 너무너무 아까워서 피부관리실을 잘 가지 않는 편입니다. 그래서 저는 거의 백 퍼센트 홈케어고 집에 디바이스가 이만큼 있어요. 제가 여러 제품들도 많이 써보고요. 여행도 다녀오면서 나라에 있는 디바이스 이런 거 쇼핑하면서 많이 봤는데 이런 디바이스는 진짜 처음 봐요. 왜냐면 그 얼굴 살 많은 분들 피부관리실 가면 꼭 추천해주는 고리프팅 디바이스가 집에서 사용 가능한 게 가정용 세트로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진짜 어떻게 심장이 안 뜁니까? 바로 사용을 해봤거든요. 마켓을 오케이 하기 전에 테스트하는 기간에 얘를 써보는데 입이 이렇게 딱 벌어지더라고요. 집에서 이 효과면 피부관리실 다 굶겠다 싶을 정도로 저는 효과를 너무너무 많이 봐서 주변 사람들한테 돌아다니면서 해줬을 때도 저보다 효과 많이 보신 분도 계시고 이래서 바로 진행해야겠다 해서 십이월 마켓 주자 마지막으로 세라매스델을 가져왔습니다. 자세히 설명을 드리기 전에 세라매스델을 그냥 간단히 뭔지 소개를 드리자면 고주파, 고전압을 한 번에 동시에 사용을 해서 해주는 디바이스예요. 저희가 좋아하는 그 관리와 동일한 원리고요. 동일한 관리 시간으로 셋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기본 십이 분 백육십 샷을 쏘면 되는데 무제한 샷입니다. 그래서 그냥 충전만 하면 되는 그런 디바이스고요. 손에 촥 감기고 디자인상도 받았을 만큼 핫한 요즘 나온 디바이스입니다. 일단 세라매스 델을 제가 사용을 하고 삼 일부터 제일 효과가 드러나는 것 같아요, 저는. 근데 여러분도 아마 그러실 거예요. 하고 나서 음, 뭔가 살짝 그냥 땡겨진 것 같은데 하시겠지만 삼 일 뒤부터 애들이 셀카를 막 보내줄 정도로 삼 일 뒤에 효과가 많이 드러난 제품이고, 저는 그 점이 너무 신기했던 게 피부관리실에 가서 지방관리 그거를 받았을 때 그것도 한 삼 일 뒤 아니면 일주일 뒤에 제일 효과가 드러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진짜 신기했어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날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한 사 일 전에 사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 요즘에 진짜 살 빠졌니 소리 안 듣고 있는데 이제 교회에 가가지고 여자 집사님 분들이 저한테 살 빠졌냐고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어, 나를 워낙 예뻐해 주시는 분들이니까 그럴 수 있겠다 생각을 했는데 남자 어른 집사님 계시거든요. 남자 집사님께서 살 빠졌어요? 하시는 거예요. 내가 이건 델의 축복이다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얼굴 이중턱 어쨌든 지방을 딱 강력히 그걸 해주니까 살 빠졌나? 이 소리 좀 듣더라고요. 그래서 이 이중턱 고민, 얼굴 지방 고민 다 모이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 여러분 이거 어떻게 사용하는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얼굴을 씻고 또 이걸 소개해드려야 돼요. 얘는 벌써 뚜껑이 없어요. 제가 너무 자주 사용해가지고. 이게 세라메스 맥스 에프 밸런스 세럼이고 얘는 그 비타케이 크림인데 얘는 세라메스 델 사용하기 전에 발라줘요. 맨 얼굴에서 이 흡입이 되는 거랑 이 세럼을 바르고 흡입이 되는 거랑 스르륵 이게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꼭 세럼을 바르고 해주셔도 되고, 만약 이 세럼이 좀 고민되신다 하시는 분들 그냥 본인 스킨케어 바르고 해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일단 하고자 하는 데다가 이렇게 발라주시고요. 이마는 안 할 거지만 성분이 좋기 때문에 바르고요. 전원을 킵니다. 그럼 띠링 하고 켜지죠. 그 다음에 여기를 보시면 여기가 고주파, 여기 밑에 거가 고전압이에요.
이 레벨이 둘 다 고주파 오 단계, 고전압 오 단계 있어요. 여러분 피부에 맞게 사용해주시면 되고 일 단계부터 꼭 사용을 해주세요. 일단 저는 이렇게 오 단계로 두 개 다 출력을 해놓고 신기한 게 고주파 삼 단계, 고전압 사 단계, 고주파 사 단계, 고전압 이 단계 이렇게 맞춰서 사용을 해도 됩니다. 그리고 일주일에 이거 두 번만 사용해야 돼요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일주일에 고전압 사용하는 거는 월금 이렇게 두 번, 그리고 고주파만 사용하는 거는 일주일 내내 사용하셔도 돼요. 고주파가 콜라겐 생성과 엘라스틴 재생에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디바이스가 약간 뽕 뽑는 디바이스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 입구가 동그라잖아요, 여러분. 이 동그란 거를 겹쳐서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땅땅땅땅땅땅땅땅땅 하고 여기 위에 살짝 반 걸쳐서 땅땅땅땅땅땅땅땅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뜨거워져요. 이게, 이게 쌓아지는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타겟을 해주세요. 내가 얼굴에 불필요한 지방이 어딘가. 땡겨. 이렇게 땡기시면 되는데요. 제가 땡겨지는 거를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 투명을 가져왔어요. 한번 땡겨볼게요. 보이세요, 여러분? 이게 이렇게 살이 땡겨져요. 대박이죠? 이렇게까지 땡겨지거든요. 이렇게 할 때 여러분 석션이 되면서 살짝 뜨거워지는 것 같으면서 마지막에 전기가 우르르르르 쏘거든요. 근데 그 고전압에 살짝 놀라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일 단계부터 사용을 해주시면서 올려주시란 말이 그거예요. 오 단계부터 하면 우두두두가 뺨을 이렇게 치는 것 <laughs> 같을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일 단계부터 사용을 해주세요. 저는 그냥 바로 오 단계 하지만 그리고 저는 윙크하고 해요. 이게 뜨거워져요. 그 피부관리실에서 받는 그거 있잖아요. 그것도 턱이 뜨거워서 못 살 때쯤에 원장님이 그만해 주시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하고 나서 절대로 시원한 팩을 하지 마세요. 얼굴 열 떨어뜨리는 거 안 됩니다. 왜냐면 진피가 이제 열이 발생하게 되면 거기서 콜라겐이랑 엘라스틴이 재생이 되는데, 그래서 그냥 그 뜨거운 열 그대로 주무셔주세요. 이게 하다가 띵띵띵띵 이거는 십 회를 쐈다는 소리예요. 배터리가 없다는 뜻이 아니고요. 십 회를 쐈다는 소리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전기가 와다다다 오는 게 이게 에이치브이피라고 고전압인데요. 이게 우리 얼굴에 있는 그 지방세포를 강하게 자극을 해줘요. 그리고 지방세포만 자극을 한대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합니다. 그다음에 여기 팔자, 팔자를 씁니다. 지금 보시면 이게 겹쳐져서 쏴준 게 보이시죠? 고민되는 부분은 몇 번 더 쏴주세요. 아니 이거 하면서 세럼을 계속 발라줘. 세럼이 약간 제형이래요. 이런 제형이에요. 바로바로 발라주고 바로바로 해주는 게 이 석션이 잘 되더라고요. 이중턱이 대박이에요, 여러분. 이 이중턱을 해주니까 얼굴 조망만해지더라고.
허, 제가 세라메스 오늘 효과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안 했어요. 안 하고 기다렸어요. 오늘이 십삼 일인데 이 일에 했으니까 십일 일 정도를 세라매스델을 안 사용했어요. 어떤가요? 동동하죠? 날싸개지지 않았어? 대박입니다. 여러분 세라매스델 대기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다 하고 났으면 비타케이 크림인데 여러분 이거는 그 피부관리실에서 진정관리할 때 크림 발라주잖아요. 마지막에. 이게 자극 완화에 굉장히 도움이 준다고 해요. 그래서 이거를 애프터케어로 이렇게 싹 바르고 있으면 됩니다. 비타케이 크림 빠른 일상 복귀에 필수입니다. 이게 디바이스가 인체 적용 시험도 최다로 받아냈는데 팔십오 개를 받았대요. 팔십오 개? 그리고 또 은근히 마음에 들었던 게 단순히 제품을 수입해서 판매하는 중국산 제품과는 완전히 다른 제품이에요. 그래서 세라메스만의 독자 기술 개발로 국내 일곱 건, 국외 두 건이나 특허를 보유하고 있대요. 그래서 저도 이런 여러 효과도 있지만 인체 적용 시험이 <laughs> 팔십오 개라는 얘기를 듣고 대박이다. 그리고 중국산이 아니라니 대박이다 라는 생각에 십이월 마켓을 진행하게 되었고, 주의사항은 이렇게 내려드릴게요. 짜란. 주의사항이 굉장히 많은데 세라매스델을 받아보시고 여러분 거기에 있는 사용설명서 주의사항은 꼭 읽어봐 주세요. 그리고 임산부 선생님들에 대한 질문이 굉장히 많았어요. 임산부 선생님은 전문의와 상의 주시고 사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델 사용 방법 중에서 사용 순서가 있어요. 얼굴이 조사하는 이미지가 있는데 이것도 한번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세라매스델 소개 영상을 촬영을 해봤는데요. 제가 이번에 십이월에는 마켓 그리고 라이브를 한 세 가지를 준비를 했는데요. 여러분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곤해하시지 않고 열심히 따라와 주시고 그리고 엄청 좋아해 주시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그래서 인스타에 공지를 대대적으로 드리겠지만 유튜브를 보시는 홀팬분들한테 이벤트 공지를 좀 드리자면 이번에 이천이십사 년도 내가 아주 대대적인 역조공을 준비해 봐야겠다 해서 이벤트를 준비를 했는데요. 이거는 그냥 진짜 딱 우리 홀팬들의 힐링을 위해서 준비를 한 거예요. 거의 천만 원 상당의 이벤트거든요. 제가 말씀은 안 드렸지만 공개적으로 제가 홀리랜드 제 회사 이름으로 일 년에 일억이 살짝 넘는 금액을 늘 고정적으로 나눠서 도움이 필요한 곳한테 후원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 후원을 할 수 있는 이유가 모두 홀팬들 덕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번 십이월에는 홀팸들한테 이벤트를 해보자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무엇을 준비했냐면요. 제가 늘 엄마 아빠랑 여행을 다니는 게 굉장히 그 시간이 소중하고 좋더라고요. 그리고 지나 보면 여행 다녔던 그 부모님의 모든 이 제스처와 막 그 몽글몽글한 것들이 기억에 매우 남고 저도 늘 힘들 때마다 꺼내볼 수 있는 그런 추억들이란 말이죠. 그래서 우리 홀팸들이 이번 연도 너무너무 고마웠던 분들과 함께 해외여행을 보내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항공권과 숙박권까지 제가 지겠습니다. <laughs> 어떻게 해야 될지는 더보기란에 작성을 드릴게요. 그리고 만약에 여행에 뽑히지 못한 홀팬분들도 제가 이벤트를 몇 가지 준비를 해놨어요. 호텔 식사권 두 장을 다섯 분께 드리도록 할 거고요. 올리브영 삼만 원 상품권을 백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세라메스 마지막 영상, 십이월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홀리 예뻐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잘 따라와 주셔서 감사하고 저도 홀팸들이 저한테 하는 만큼 굉장히 책임감이 생기고 신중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앞으로도 좋은 이벤트들과 어떤 걸 베풀 수 있는지 고민 고민 많이 하는 겸손한 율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해요 여러분. 십이월 이십삼일 네이버 쇼핑 라이브에서 만나요. 안녕! 뒤에 마켓 구성 보여드릴게요.